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 유튜버 장교수입니다. 지금 파워볼이 아주 핫하고 많은 분들이 하시는 이유는 동행복권이라는 나라에서 운영한다는 점이 가장 크다고 생각됩니다. 결과값을 조작할 수가 없다는 것이겠죠. 그렇기에 더욱 믿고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수년간의 분석과 노하우, 수학적 통계를 기반으로 모든 상황에서의 결과값을 예측합니다. 아직도 감으로만 베팅을 하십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보다 확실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정보 공유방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주세요. 오늘은 파워볼 투자에 앞서 가장 기본이 되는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팅하기 전 베팅 시스템을 정하셔야 합니다. 베팅을 할 때 기본 베팅은 얼마로 할지, 회차별로 금액 조절은 어떻게 할지 미리 정해놓는 것을 베팅 전략 혹은 베팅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시스템을 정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파워볼이 하루 5분 단위로 288회차까지 돌아가는데 매 회차마다 기분 내키는 대로 베팅하게 된다면 감정 조절을 할 수 없어 무리하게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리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리스크가 커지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감정 베팅 금지입니다. 가끔 보면 승률이 높은 강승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어 엎어치기로 고액으로 베팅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구간도 강승부 구간이라고는 없습니다. 100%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바로 파워볼이니까요. 적중 확률과 미적중 확률은 정확하게 반반입니다. 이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베팅은 기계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속적으로 미적중이 난다면은 전문 분석가인 저 장교수도 멘탈이 흔들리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베팅의 최소 금액과 회차별로의 베팅 금액을 정해놓고 기계적으로 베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자본금을 정하셔야 합니다. 투자라는 것은 여유 자금이 있을 때 하는 것입니다. 여유 자금 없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걸고 한다면은 손실이 발생했을 시 회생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투자라는 것은 수익이 발생할 수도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하는 것이죠. 이것 외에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더 존재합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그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항상 변화무쌍한 파워볼 게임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이것 말고도 확률이 높은 구간들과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더 존재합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 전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장 교수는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며 그 어떤 유튜버보다 안정적인 수익성을 보장해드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장교수 정보 공유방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시고 성공의 지름길로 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